그쵸.
유년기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면
예.
저 더블 비앙코는 그냥 나 혼자 기분 나쁘면 되지만 집에 와서 이제 가족끼리 저녁 식사를 할 때 부대찌개에 햄이 없는 상태로 어머니가 내왔다.
아, 그쵸.
바로 집안 밥상 엎어집니다.
<laughs>
그러면 이제 가족의 불화까지 찾아올 수 있는 크나큰 일이.
아,
오. <laughs>
아니죠.
저 나 혼자 기분 나쁘면 되는 거잖아요, 비앙코.
아니죠.
오.
더블 비앙코 때문에 내가 기분 얼마나 나쁜지 아세요?
비앙코를
그렇다고 유년기로 돌아갔을 때 상이 뒤집힐 순 없잖아요.
근데 상이 뒤집혀지는 거는 거의 오공화국 시절 때 아닙니까?
그러다가 네, 일주일 동안 기분 안 좋아서 나 우울증 걸려서 시험 다 망치고 내 인생 다 망하고 가출하고.
그렇지만 그 가정의 그 모든 권한은 이제 부모님이 갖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 불화가 시작이 됐을 때 유년기는 더 슬프다.
저 햄이 없으면은 아버지가 얼마나 슬프시겠습니까?
어릴 때 햄 좋아했어요, 안 좋아했어요?
형 좋아했죠.
이따가 부대찌개 시킬 건데 햄 드시지 마세요.
<laughs>
더블 비앙코 사줄 테니까. <laughs> 당신 소주에다가 더블 비앙코랑 먹고 우리는 부대찌개 국물 딸깍한 거하고 라면이랑 햄 해갖고 비벼 먹겠습니다.
야, 살아있네.
어떻습니까?
그렇게 비유를 그렇게 생각해봐 지금.
더블 비앙코 2개 사주겠습니다.
그렇게 생각해봐. 위에 거 우리가 다 먹을 테니까 너 밑에 거만 먹어 그러면.
어? 괜찮은데? <laughs>
앞으로 죽을 때까지.
죽을 때까지. 아, 너무 극단적이야. 근데
나도 나 위에 거 좋아해.
저는 죽을 때까지라고 하면은 그건 thank you지. 사실 아이스크림 다 먹지도 않는데 사실 요즘에.
더블 비앙코 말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먹으면 됩니다.
알았습니다. 네, 그래 부대찌개 올라갑시다.
<laughs> 활어에는 비리다. 근데 씹는 식감이 있는데 안에 있는 그 간이 안 돼 있어서
그쵸.
음.
조금 곤란하죠. 왜냐면은 숙성회였으면은 저는 숙성회 먹을 수 있겠다 하는데,
아, 저는 그래도 부대찌개인 것 같습니다.
네, 전 부대찌개를 못 먹을 것 같아요.
왜냐면 그 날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그 이유가 있어요. 그 특유의 인간의 뭔가 손이 거치지 않은 그
음.
조리가 되지 않은 날것의
그렇죠. 조미료의 맛이 없고 약간 최대한 내추럴한 거죠.
순수함.
그렇죠. 그리고 회는 특히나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는 음식이기 때문에 전 충분히 회는 소스가 없어도 술안주로 먹을 수 있다.
그러면 이따
저는 회는 씹으면 씹을수록 비리다고 생각해요.
스시 있으니까 스시에는 그 회만 딱 벗겨가지고 초장이랑 이제 간장 없이 영상 씨 앞에 앞살에다 놔주겠습니다.
영상이 드세요.
앞접시에다가 올려놔줄게요. 그러면은 오늘 안주는 영상 씨 안주는 더블 비앙코랑 이제 초장 간장 넣은 회가 되는 거죠.
네. 괜찮아요?
씨발 아까 뭐 싫다 그랬지?
몰라.
말 족같이 하네 아주.
아, 존댓말, 존댓말, 존댓말.
존나 짜증나네.
존댓말, 존댓말.
씨발 이거 무서워서 하겠냐 이거?
아, 이것 좀 드릴게요.
그렇게 영상이는 초장 간장 없는 회와 더블 비안코를 안주로 술을 먹었다.
머핀이네요. 아, 근데.